내 이름은 캔디님은 재능이 되게 많은 젊은 친구인데 딸이 하고 싶은 가수의 길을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지 못하는 사연이 되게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저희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저는 이제 체형적인 면을 봤을 때요. 한국인의 비만 기준에서는 이제 비만에 해당하는 체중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체와 하체의 불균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체형적인 교정을 같이 해주면서 자신감을 갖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치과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심한 양악 돌출이 있고 이급 부정교합의 상악 자체가 overjet이라고 불리는 이 틈새가 굉장히 큰 편이세요. 위아래 틈새가 심하면 더 발음이 세거든요.
아까 시옷 발음이 세더라.
네, 맞아요. 시옷 발음이 굉장히 세서
몇 번씩 스스로, 몇 번씩 스스로, 몇 번씩 스스로.
발음도 살짝 시옷 발음이 세기는 세는 면이죠. 시옷 발음이 굉장히 세서 이렇게 좋은 음색을 가지고 있음에도 제 실력을 다 발휘 못하는 상황이에요. 다만 걱정되는 거는, 다만 걱정되는 거는 본인이 원하는 돌출입을 해소를 시켰을 때 과연 이 공명 구조가 더 원활하게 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좀 많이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입을 집어넣으면 미관상 좋아지는 건 확실한데 입 안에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그게 더 좋게 느껴질 건지 아니면 더 안 좋게 느껴질 건지가 사실은 불확실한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해보기 전에 모른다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 부분이죠.
전형적으로 이제 미적인 개선이 기능의 변화를 동반하는 그런 특수한 상황인데 미래의 직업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환자분하고 정말 수술을 할지 말지를 잘 결정하는 게 중요한 케이스 같고 참 결정하기가 어려운 케이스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닥터스 선생님들의 의견, 의논들을 해서 그 여부를 들으러 가는 길이에요.
네. 너무 떨리네요.
떨리시죠? 좀 무섭죠?
와.
혹시 어떨 것 같아요?
아무 그 상상이 안 돼요, 지금. 어떻게 될지.
음, 음.
닥터스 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내 이름은 캔디님. 맥미걸 선정 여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긴장돼요. 이거 은근히 진짜 엄청 긴장돼요.
어.
오, 사, 삼, 이.
제 꿈이 원래 가수거든요. 싱어송라이터.
아무래도 음악하는 사람은 보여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외모적으로 현실의 벽을 좀 크게 느꼈어요.
근데 이 얘기만 나면 이렇게 눈물이 나냐?
뭔데?
엄마가 나한테 분수에 맞게 살라 그랬을 때.
오, 사, 삼, 이.
어, 어머, 축하드려요. 어, 축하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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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축하드려요. 아, 너무 축하드려요, 정말. 진짜 너무 축하드려요. 어, 어떡해. 음. 아유, 서러워, 서러워. 이거 기쁨의 눈물입니다. 그죠? 음. 어.
아, 죄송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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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열심히 노력하신 게 있어서 더 도와드리고 싶었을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지 마, 울지 마요. 웃어요, 이제 웃어야지.
좋은 일만 있을 거니까 앞으로.
눈물이 멈추지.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뭐 캔디님한테 아주 작은 도움이지만 이제 세상으로 뛰어갈 수 있는 도약 디딤돌이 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목적을 잘 생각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모인 목적. 약간의 아쉬운 부분들을 보완하는 방향으로 갈지 아니면 정말로 확 makeover해서 확 바뀔지 이거를 잘 정해야 되거든요.
네.
양악 수술을 한다면 위턱을 뒤로 후퇴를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위턱을 뒤로 후퇴를 시키면 숨길 자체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약간의 기도의 공간의 변화만 생겨도 노래할 때 뭔가 어색하다, 노래할 때 뭔가 어색하다, 그리고 코와 입 안에 있는 공간들이 줄어들면 소리가 울려 나가는 게 노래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음,
원래 목적은 가수로서 내 소리를 잘 내기 위해서 성공하는 게 목적인데 돌출입 해결하려다가 목소리를 잃게 될 수도 있어요.
그쵸. 목소리를 잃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양악 대신 목소리나 발성에 문제가 가지 않는 방향, 기본적으로는 일단 교정으로 돌출입을 먼저 개선한다.
네.
우리 닥터스 선생님들과 함께 굉장히 오랜 시간 토의를 했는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음색이나 호흡 자체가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된다는 큰 전제를 방향을 잡았습니다. 약간의 돌출입 개선과 함께 옆라인 프로파일 개선을 위해서 코와 턱 끝에 모양을 좀 더 개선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고, 눈 뜨는 것도 불편하고 실제로도 인상을 많이 써서 눈을 뜨는 부분도 있어서 안검하수 교정, 약간의 쌍꺼풀 수술 이런 것들을 해서 뭐 밝은 이미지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노래를 너무 잘하고 이러는데 좀 발음이 좀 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그 혀가 치아를 치는 설치음, 시옷자라든지 뭐 짓 이런 거에서 좀 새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 발성 구조가 좋은 상태예요. 근데 이거를 저희가 뭐 수술을 하든지 발치를 하게 되면 현재 구강 구조가 많이 깨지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발음을 하기 좋은 상태를 만들기는 할 건데 그건 수술적인 방법이 아닌 상태에서 최대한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여보세요?
응.
음, 나 이제 곧 수술 들어가가지고 전화했어요.
아우, 힘들어서 어떡하냐고. 엄마한테 일찍 얘기를 알려주면 엄마가 시간을 빼는데 말을 안 해줘. 이런 큰일에.
에이, 무슨 엄마 일해야지.
아유, 엄마 일이 손에 안 잡히지. 아유, 정말로. 엄마 기도할게.
아예 알았어요. 일하셔.
오케이.
응.
잘하고 와.
잘, 잘할게요.
<laughs> 알았어요. <laughs> 아, 의사 선생님이.
아니,
아, 선생님.
네.
어이구, 어이구.
선생님 믿죠? 근데 죄송하게 또 통화로 이렇게 인사드려서.
아이, 아니 아니 뭐 영상 통화를 했어야 되는데. <laughs>
준비 잘 부탁드립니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네네.
예.
연락할게요. 음, I love you.
알았어요. 어이, me too.
안녕하세요. 예전에는 막 사람들이 쳐다보면 어, 내가 못생겨서 그런가 하면서 피해망상이 좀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아, 예뻐서 쳐다보시나 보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요즘 자신감도 많이 늘었고 오늘은 아파트 일 층에 헬스장 가서 열심히 운동 좀 해보려고 지금 가는 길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은비야, 안녕.
야, 뭐야.
야, 너 진짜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어때? 좀 다른 사람 같지 않아?
어머, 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일단 먹을까?
일단 먹어? 너, 너, 너 먼저 먹어.
먹고서 얘기해. 알았어, 알았어.
어, 어때? 맛있어?
달고 맛있어. 야, 딸기향 난다, 딸기향. 야, 근데 왜 안 먹어?
나 요즘 관리하잖아.
관리? 어떤 관리?
아니, 이게 내가 요즘 먹는 체지방 빼는데 도움 받을 수 있는 유산균이거든?
응.
아니, 식단하면서 하루 한 알 먹으니까 도움이 되는 것 같아. 라인 보여? 라인이 달라져.
어머.
알지?
얘가 가녀려졌어.
너도 줄까?
나 왠지 케이크에 죄의식 느껴져, <laughs> 지금.
그러니까 이게 항상 이게 그게 있어.
어.
여자들은 먹을 때 이게 죄스러운 마음?
어, 맞아.
칼로리 좀만 높아져도.
응. 그럼 나 이걸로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볼래.
응. 화이팅! 할 수 있어, 우리.
화이팅! 응.
어.
같이 짠!
내 이름은 캔디님은 한 번 보면 또렷하게 기억이 남는 개성이 있고 또 매력적인 외모를 원했었어요.
어, 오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레이저로 정말 각인되는 이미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정말 출구 없는 매력에 빠져보실 준비가 되셨나요?
오, 오.
와.
준비가 됐습니다.
되셨나요? 예, 되셨습니다.
혹시 멘트 준비해 오셨나요? 출구 없는.
예.
덜 외운 것 같습니다.
<laughs> 준비는 하셨지만 좀 덜 외우신 걸로. 네. 언제보다 우리 승철 쌤께서 기대하셔도 좋다 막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한마디로 표현하시자면 어느 정도인가요?
어.
배우 한소희 씨가 생각나실 겁니다.
와, 대박!
진짜요?
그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한소희라는 배우와 매치했을 때도 정말 지지 않는 네, 그런 이미지 있습니다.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야.
MAKE ME Girl 아니에요. 여기 마마 이제 오프닝이 곧 시작될 거예요.
아, 이제 오늘 데뷔 무대를 가지실 예정인가 봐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주인공 내 이름은 캔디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내 이름은 캔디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우와! 우와!
아, 떨려.
이 음악 너무 떨려.
와!
와! 와, 포스! 와!
와, 다리가 엄청 얇아졌어요, 지금.
얇아졌어. 얇아졌어, 얇아졌어.
자신감, 이 기세 있죠? 요게 느껴지는 게 <laughs> 매번 느껴지네.
기세!
어.
아니, 사실 아까 저희가 연습 영상을 봤는데 제일 뚱뚱하셨잖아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너무 많이 살을 뺐거든요. 어느 정도 뺐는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지금 현재까지 십삼 킬로그램 감량했고요. 어, 원래 허리가 삼십이 인치였거든요.
네.
지금 이십육 인치 됐는데, 이십육 인치 됐는데 최근에 조금 더 빠졌어요.
우와. 이십육 인치면 선생님 S 사이즈가 한 이십오, 이십육이죠?
그쵸, S 사이즈죠.
야. 내 이름은 캔디님, makeover 후에 좀 반응이 어때요, 주변에서?
제가 makeover 중에서도 학교를 다녔거든요. 친구들이 계속 예뻐진다고 저한테 너가 이제 과탑이다.
와! 이거 말도 안 돼!
너가 이제 과탑이다.
와! 이거 말도 안 돼! 꽈탑이 됐구나.
아니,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이 가까이서 본 모습이 너무 기대돼가지고 한번 좀 가까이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내 이름은 캔디님, 가까이 와주세요.
자, 지금 시작해. 자, 지금 시작해.
어?
조금씩 뜨겁게. 우, 두려워하지 마.
오, 마리아, 마리아.
펼쳐진 눈앞에 저 태양이 길을 비춰.
야,
뮤지컬 같아.
우, 절대 멈추지 마.
어떡해.
화이팅, 화이팅.
야, 진짜 마마잖아, 이거. 야, 진짜 마마잖아, 이거.